하루를 마무리할 때 걱정이 많다면 그 생각을 머릿속에서 굴리지 말고 종이에 꺼내보세요. 오늘 내가 신경 쓴 일 3가지, 오늘 내가 감사했던 일 3가지. 이 두 줄만 써보면 충분합니다. 생각을 밖으로 꺼내면 뇌는 이렇게 느낍니다. 이제 정리됐다. 그리고 긴장을 풀기 시작하죠. 잠들기 전엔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해보세요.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. 이제 좀 쉬자. 이건 단순한 자기암시가 아닙니다. 우리 뇌는 말보다 톤을 기억합니다. 따뜻한 목소리로 자신에게 말하면 그 말이 곧 마음의 약이 됩니다. 잠은 억지로 오지 않습니다. 잡으려 하면 멀어지고 놓아줄 때 찾아옵니다. 생각을 멈추려 애쓰지 말고 그저 흘러가게 두세요. 생각은 구름처럼 잠시 머물다 사라집니다. 그때 당신의 마음도 함께 고요해질 거예요.